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걱정이 많아서 걱정인 당신에게 라는 책입니다. 한창욱 지음 정민미디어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나를 지치고 힘들게 하는 감정에서 탈출하는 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다라는 속담도 있는데요. 걱정을 유발하는 6가지 부정적인 감정을 리셋하라고 합니다. 불안한 마음이 우리를 불안하게 한다. 외로움 속에 진정한 자유가 있다. 분노가 인생을 망친다. 무기력에서 벗어나 멋지게 살아가기. 열등감이 인생을 바꾼다. 조금은 우울해도 인생은 계속된다. 이 안에 65편의 글이 들어가 있는데요. 우리들의 걱정을 하나씩 지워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몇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인생 살아가기. 일찍부터 인생의 목표를 갖고 살면 좋지만요. 세상 일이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살다 보니 원래의 꿈과 멀어졌다면요. 새로운 꿈이나 목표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거창해도 좋지만요. 딱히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방향을 정해서 멈추지 않고 꾸준히 걸어갈 수 있는 정도면요. 충분합니다. 일단 꿈이나 목표가 정해지면요. 불안에서 벗어나 한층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불안의 크기 재보기. 요즘 들어 잠이 오지 않아요. 길을 걷다 보면 갑자기 심장 박동이 빨라지기도 하고요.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기도 해요. 근래 들어서 소화도 잘 안 되고 일도 손에 잘 안 잡히고 친구들을 만나도 별다른 재미를 느낄 수가 없어요. 혼자 있고 싶어서 일찍 귀가하면요. 왠지 마음이 불안해서 밤늦게까지 집안을 서성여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이처럼 불안은요, 실체가 실제보다 부풀려질 때 문제가 됩니다. 외면하면 외면할수록 점점 몸집이 커져서요, 심리적으로 압박해 들어옵니다. 실체를 정확히 응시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불안을 느끼게 된 원인을 파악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마음은 움츠리고 움츠리면요, 좁쌀보다 작아지지만요, 펼치면은 하늘보다 더 넓어집니다. 대개의 불안은 위험과 스트레스에 대해서 과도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억압의 원인이 되는 환경의 위험에 대해서 자아가 느끼는 신호를 좀 더 대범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불안하다면요, 실제 크기를 재서 수치로 확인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음속에 불안이 찾아왔을 때요, 대다수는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 평정심을 회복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일부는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불안이 점점 커집니다. 그 이유는요, 돋보기를 들이대고 계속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인데요. 돋보기를 내려놓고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그 크기를 재어보면요, 괴물은 실체가 아닌 상상의 산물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선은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믿어야 합니다. 인간이 다른 동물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현재를 살아가되 미래를 현재 속에 미리 반영해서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미래는 걱정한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차피 결과가 똑같다면요, 우리는 미래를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믿는 것입니다. 설령 미래가 현재가 되었을 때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요, 실망하거나 자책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일이 그렇게 되었을 뿐입니다. 우선 당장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인간이 불안을 쉽게 정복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그 실체가 모호하기 때문인데요. 미래는 과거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린 것이 아니라요, 어떤 형태로도 변할 수 있는 유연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미래를 바꿀 유일한 길은요, 현재인데요. 현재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를 정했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있다면요, 다른 생각은 접어두는 것입니다. 그 밖의 잡념은 시간과 함께 흘러가도록 놓아두는 거죠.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눈앞의 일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활짝 웃어야 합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습니다. 거울은 보이는 그대로 비춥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거울과 닮아 있는데요. 내가 웃으면 웃고, 내가 찡그리면 찡그리고, 내가 울면 세상도 웁니다. 즐겁게 인생을 살고 싶다면요, 먼저 웃어야 합니다. 나이를 먹으면 마음속 즐거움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알 수 없는 불안이 대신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요, 그중 하나는 웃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곧 삶의 여유입니다. 설령 눈 씻고 찾아봐도 웃을 일이 없더라도요, 의도적으로 웃어야 합니다. 웃어야만 재미없고 지루한 인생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요, 웃기 때문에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고독은요, 인간을 숙성시킵니다. 어떤 이들은 혼자 있는 고통을 외로움이라 표현하고요, 혼자 있는 즐거움을 고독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만약 혼자 있는 시간이 고통이라면요, 성찰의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나뭇잎을 훑고 지나가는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고요, 시시각각 변하는 구름을 관찰하고 줄지어 어딘가로 이동하는 개미떼를 관찰하는 것도 좋습니다. 분노의 감정 뒤에 숨은 진실을 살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신의 분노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알면요, 그 악감정을 다스리기가 한결 수월해집니다. 엉킨 실타래를 풀듯 엉겨있는 마음을 하나씩 풀어내면 됩니다.
화해할 수 있는 사람과는 화해하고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해하고 억울한 심정은요, 가까운 사람에게 토로하고 비록 부정하고 싶은 현실일지라도 인정하여 받아들이고 또 지금 당장 큰 도전이 어렵다면요, 작은 도전이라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콤플렉스는 부풀리지 말고 그 크기 자체로 보려고 노력하고요. 스트레스는요, 운동이나 여행 같은 인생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풀고 또 미리 걱정해서 해결할 수 있는 불안이라면요, 달려들어서 해결해 보는 것입니다. 걱정해도 어쩔 수 없는 불안이라면요, 발로 뻥 차버리는 식으로 해결해 나아가면 됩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요, 내가 나를 깔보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깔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열등 콤플렉스에 시달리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자주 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별다른 의미 없이 한 말에도 왜곡하거나 확대 해석해서 수치심을 불러오거나 분노합니다. 어떻게 내게 그런 형편없는 말을 할 수 있죠? 돈 없다고 깔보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 이런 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사람이라면요, 열의 아홉은 열등 콤플렉스에 시달리고 있거나 자존감이 낮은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이 먼저 무시했거나 만만하게 본 것이 아니라요, 평상시 내가 나 자신을 무시하고 만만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들리는 것일 뿐입니다. 먼저 나 자신을 충분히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분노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개선해야 합니다. 이렇게 욱하는 성격 때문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면 주어진 현실을 바꿀 필요가 있다는 거죠. 나를 지치고 힘들게 하는 여러 감정을 치유하는 가장 좋은 치유법은요, 인생의 다양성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매일 밤 향초를 피워놓고 명상을 하는 것도 분노를 다스리는 하나의 방법이지만요, 한 가지 방법에 매몰되지 않고 삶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겨보는 것입니다. 서점에 가서 책도 읽고 연극도 보고 음악회에 가서 하품을 참으며 음악도 들어보고요. 꾸준하게 운동하고 새로운 취미 활동에 도전해보고 애완동물도 키워보고요. 주말이면 직접 농사도 지어보는 것입니다. 또 지인과 함께 등산도 가고 봉사활동도 하고 친구들과 맛집에 가서 수다도 떨고 낯선 곳으로 여행도 떠나는 것입니다. 삶이 즐거워지고 세상에 대한 이해의 폭이 넓어지면요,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욱하는 횟수도 점차 줄어듭니다. 스스로 자주 욱하는 이유는요, 우물처럼 답답한 환경 속에서 갇혀 지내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내적 동기가 사라져버린 사람들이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런 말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무기력을 사전에서 찾아보면요. 어떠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기운과 힘이 없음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왜 이런 무기력한 상태에 빠지는 걸까요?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어떤 이유 때문에 내적 동기가 사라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시동을 켠들 목적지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내가 타고 싶은 차가 이 차가 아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또 목적지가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또 목적지를 지났기 때문에 옆에서 하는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일 수도 있습니다. 또 그동안 앞만 보며 열심히 달려와서 또 삶을 나 스스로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뇌가 자극적인 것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슬럼프에 빠져 있기 때문에, 또 불규칙한 수면과 형편없는 식사로 말미암아 뇌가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무기력한 상태에서 벗어나려면요, 정확한 원인 파악이 급선무입니다. 그런 다음에 잘못된 생활 습관은 바로잡고 시동을 켜야만 하는 이유를 찾아야 합니다. 열정이 사라지지 않아야 목표를 이룰 수 있는데요. 꼭 이루고 싶은데 목표가 크다면 한 번에 이루려 하지 말고 잘게 쪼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열정이 사라지면 무기력해지는데요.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열정입니다. 무기력해진 이유는 그 일이 재미가 없거나 목표가 비현실적이어서 열정이 사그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표를 현실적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친 잔소리는 의욕을 꺾습니다. 단점을 찾아내 비난하는 능력이 선천적인 본능이라면요. 장점을 찾아내서 칭찬하는 능력은요. 후천적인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칭찬하는 사람보다 비난이나 잔소리를 퍼붓는 사람이 훨씬 많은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실컷 비난이나 잔소리를 퍼붓고 나서는 대개 이렇게 변명합니다. 너에게 잔소리를 한 이유는 다 널 사랑하기 때문이야. 약이 되려고 한 말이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 이렇게요. 하지만요, 활기차던 아이들이 무기력해졌다면, 또 의욕에 차서 일하던 직원이 전에 없이 의기소침해 있다면요, 지나치게 잔소리나 비난을 퍼부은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비난과 잔소리는 의욕을 빼앗아서 사람을 한없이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만약 누군가의 비난이나 잔소리 때문에 무기력해졌다면요, 처져 있지 말고요, 주변의 건강한 사람들과 만나서 소통해야 합니다. 밑그림을 그린 뒤 목표에 집중하기. 열등 콤플렉스에 시달리는 이유 중 하나는요, 뚜렷한 목표가 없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없는 삶은 공허합니다. 마음속에 뭔가를 해야겠다는 의지가 없기 때문인데요.
일단 시선을 떼고 구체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하면요, 점점 열등 콤플렉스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인생의 목표를 세웠으면 얼룩에서 시선을 떼고 밑그림을 그려가야 합니다. 작은 목표들을 하나씩 달성하고 나면요, 열등 콤플렉스로부터 서서히 벗어나게 됩니다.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작은 목표 달성을 통해서 성취감을 맛보게 되면요, 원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서서히 붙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속에 행복이 있다. 감사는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가치를 음미하는 데서 오는 감정입니다. 감사의 감정이 자주 일어날수록 삶의 만족도는 높아집니다. 작가 새뮤얼 스마일스는요, 이렇게 충고했습니다. 늘 쾌활하게 생활하고 싶다면 사소한 일에 화내지 말 것이며 비록 작더라도 제 몫으로 온 것에 대해 만족하고 감사히 여겨라 하고요. 감사하는 마음속에 행복이 있습니다. 지극히 사소한 일에도 감사해야 하고요. 감사도 넓은 의미에서 보면요, 긍정 마인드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긍정 마인드가 인간의 삶 자체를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무슨 일이 생기면 종일 걱정하는 이유는요, 정말로 걱정이 되어서라기보다는 걱정하는 동안은 그 뒤에 발생할지 모를 일에 대한 걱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긍정과 감사함으로 이런 걱정을 물리치는 매일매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